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보행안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보행자 사고를 보면은요, 전체 교통사고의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용자 수가 전체 사망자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다른 유형의 교통사고보다 무려 치사율이 일 점 육 배 정도 높게 나타나고 있고, 또 이러한 그 보행자 사고는 선진국에 비해서 높은 비율을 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로에서 우리 보행자들이 보호를 받지 예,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보행자 사고의 대부분은 에, 운전자들의 에, 보행자 보호의식이 에, 결여된 이런 문제, 그에 따른 신호위반, 과속 및 난폭 운전 등이, 에, 등의 위험한 운전이 또 보행자의 잘못된 습관과 만나면서, 어, 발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그 보행자 사고의 유형과 이 발생 원인을 보면은요, 에, 보행자가 도로에서 차와 충돌하는 예, 교통사고로 얘기하자 보행자 사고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도로 횡단 중에 발생하는 사고가 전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횡단도로, 노상에서 놀이를 하다가 노상 작업 중에 보도 등에서 이렇게, 예, 발생이, 예, 됩니다. 자, 보행자 사고의 주 원인이 뭐냐? 주 원인은 운전자나 보행자 모두 상대방에게 안전을 미루는 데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운전자는 의뢰껏 보행자가 조심하고 스스로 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보행자는 운전사가 알아서 피해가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미루는데 이러한 그 보행자 사고의 원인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 어린이 교통사고가 나는데, 많이 나는데, 이 어린이 교통 행동의 특성을 보면은요, 우선 어린이들은요, 자동차의 작동 원리에 대한 그 인식 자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지하는데 제동거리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바로 멈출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이 그냥 문제가 있고, 또 교통 상황에 대한 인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고의적으로 신호를 무시해서 위반하는 이러한 그 차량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요. 그런 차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위급한 상황에 대한 기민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급하게 차량이 다가올 때 위험을 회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동작이 신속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거죠. 그 다음에 거리, 속도, 추적 능력 자체가 부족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거리에 내가 건너가면 안전한지 못한지를 판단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거리, 이러한 속도, 어, 이런 것을 인식하는 능력 자체가 매우 부족하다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지고 놀던 공이 큰 길로 굴러가면 차량은 안 보고 공만 보고 차도로 뛰어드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또 나거든요. 그 다음에 시각 및 청각 능력이 미약하다. 이런 청각자극을 듣고 소리 나가는 지점을 파악하는 이런 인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어, 감정에 따른 이러한 행동 변화가 아주 어, 많아요. 그래서 화가 난다든지 기쁠 때 과잉 행동을 하고 또 환경에 대한 주의력이 에, 떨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역시 이런 사고가 발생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또 모방과 모험심이 강해요. 그래서 어른들이 무단횡단을 한다 그러면 아이들도 따라가는 거죠. 신호 무시하고 건너간다 그러면 아이들도 똑같이 따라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이 내가 차가 저기 와도 뛰어가면은 거기를 건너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모험심이 또 강하기 때문에 예, 그런 점도 사고의 하나의 요인이 되는 겁니다. 또 남아, 그 남자나 어린아이들을 비교를 하면요, 어, 남자 학생들의 사고율이 여, 여자 학생보다도 훨씬 더 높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위험을 무릅쓴 행동하는 이런 수준이 여학생보다 훨씬 높다라는 거죠. 이게. 예, 그래서 이러한 것 등이 사고의 예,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운전자의 특성은 뭐냐면은요, 운전자는 보행자가 차 앞으로 갑자기 들어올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안 해요. 그래, 특히 학교 앞 같은 데 가더라도 느닷없이 학생들이 들어오는 것도 대비를 하면서 가야 되는데 설마 아이들이 뛰어들겠느냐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보행자가 사고 방지를 위해서 스스로 노력할 거라고 믿어요. 음. 또 어, 모든 보행자가 교, 교통법규를 지킬 거라고 믿어요. 어, 그래서 어, 아이들은 어, 횡단 보도에서도 반드시 파란불에만 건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죠. 차가 다니지 않은 건 무조, 빨간불이라도 차가 다니지 않는다면 뛰어서, 그것도 뛰어서 갑니다. 예. 그 다음에 모든 보행자가 자동차의 특성을 어, 이, 어, 이해할 거로 다 미리 그렇게 판단해 버리는 거죠. 그리고 자동차 속도를 멀리서도 파악하고 대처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의 속도 뭐 이런 거 계산을 다 해서 내 가도 된다 안 된다 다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clears throat> 보행자가 갑자기 뛰어날 곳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골목길 그런 데서 갑자기 뛰어나는 것도 미리 생각을 해가지고 천천히 살피면서 가야 되는데 그대로 내려가다가 뛰어나오는 학생이나 어른들하고 부딪혀서 사고가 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보행하는 차가, 보행자는 차가 접근하는 소리를 듣고 대처할 거라고 믿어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의 소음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이란 추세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어도 시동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를 듣고 비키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달라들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보행자는 똑바로 걸어갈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보행자의 바로 옆으로 그냥 지나가려 해요. 거기서 애들이 장난치면서 어, 서로 미, 밀어가지고 차 선으로 들어온다든지 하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잠시 정지했다가 출발할 때 좌우를 살피지 않는 경향이 있죠. 어. 그래서 운전자들이 이러한 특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행자가 길을 건너다가 보행자가 길을 갑자기 건너다가 거꾸로 다시 돌아가지고 올 거는 대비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저쪽에다가 잊은 게 있다든지 뭐 다시 사러 갈 게 있다든지 하면 중간에 건너다가 다시 돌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것, 하지 않는 것이 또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정지한 자동차 앞이나 뒤로 보행자가 횡단할 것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습니다. 큰 버스가 서 있는데 그걸 지나갈 때 보행자가 갑자기 뛰어든다는 생각도 항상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보행자 신호가 아닐 때, 보행 신호가 아닐 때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는지 살피지 않아요. 음. 의뢰껏 보행자가 안 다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신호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자가. 예. 사각지대에 누군가 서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또 가로등도 없고 깜깜한 밤에 도로상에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과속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 등이 이제 운전자의 에, 그 보행 습관이나 이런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안전한 이제 보행 지도를 할 때, 학생들을 할 때, 에, 첫째가 뭐냐면 공을 가지고 등교할 때 특히나 조심을 해야 된다. 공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끈을 잡고 가지고 가도록. 그래 공을 갖다가 뭐 차면서 간다든지 굴리면서 가게 되면, 어, 위험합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공이 떨어뜨려서, 어, 굴러간다 그러면 주변을 확인한 후에 공을 줍도록 지도를 해야 되고요. 예. 그래서, 어, 공을 그 가지고 놀면서 가지 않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서두르지 않기. 그래서 여유 있는 등교길이 되도록 미리 출발해서 여유 있게 학교에 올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준비물과 숙제는, 어, 뭐 미리 챙겨 놓도록 지도를 해야 되고, 어, 그러면 중간에 가다 생각이 나면 다시 돌아가서 급하게 학교로 오다가 또 사고가 날 수가, 학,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등하교 중에, 등하교 중에 딴 생각하지, 딴 생각하며 걷지 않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고, 육교나 계단을 오를 때 난간을 잘 잡고 다니도록 해야 되겠고, 난간에 올라타거나 또 미끄러지는 이러한 장난을 한다든지, 또 몇 계단씩 건너뛰어 오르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자, 길을 걸을 때 이제 안전수칙. 길 걸을 때 안전수칙은 보도를 걸을 때 가급적이면 보도의 안쪽으로 걸어야 되겠고, 또 옆으로 여럿이 걸을 때 쭉 퍼져서 걷게 되면 다른 사람의 보행에 방해가 되고, 또 예, 차도 쪽으로 자꾸 밀려갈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퍼져서 걷지 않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보행자는 갑자기 차도로 내려온다든지 급히 방향을 바꾸는 등의 돌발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요. 차의 앞이나 뒤나 사이로 돌아다니지 않고 가능한 한 양손에 물건을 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또 차도를 통행할 때는 우선 멈춰서 좌우를 살피고 건너야 되겠고, 주머니에 손을 에, 넣고 건너다가 잘못하면 넘어진다든지 또, 어, 뛰지를 잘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머니에 손 넣는 습관을 갖다가 에, 특히 차, 어, 건널 때, 어, 주머니에 손 넣지 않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고, 야간에는 밝은 색의 옷을 입고 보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잘, 내가 잘 눈에 띌 수 있도록 지도를 하는 거죠. 어, 잘못된 보행 습관. 아, 요거는 친구들과 잡다면서 주변의 교통 상황을 무시한 채 걸어가는 거. 그 다음에 휴대전화를 사용하거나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끼고 음악을 들어가게 되면 주변의 상황 파악을 잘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고, 또 장난을 하거나 놀이를 하면서 걸어가는 거 잘못된 습관이죠. 또 자전거를 탄 사람과 보조를 맞추면서 걸어가는 거, 예, 이것도 상당히 위험합니다. 차도 보행, 집단 보행, 무단횡단을 한다. 잘못된 보행 습관입니다. 또 야간에 운전자가 식별하기 어려운 색깔의 옷을 입고 다닌다. 검은색이나 회색 뭐 이런 옷은 에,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밝은 색깔의 옷을 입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물이 고인 곳이나 공사를 하는 곳에서 주변 상황을 살피지 않고 갑작스럽게 행동하는 것, 이런 것 등이 잘못된 이런 보행 습관입니다. 아, 야간 보행자 교통사고의 원인을 보면은요, 야간은 비교적 교통이 한산하고 자동차의 주행 속도가 빠르고 도로가 어둡기 때문에 보행자의 발견이 늦어지고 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인체의 지각력이 떨어지고 시력이 낮에 약 절반 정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예, 그, 이 상당히 위험하죠. 또 색채 변별력이 떨어져 가지고 아주 밝은 색이 아니면 운전자의 눈에 쉽게 띄질 않습니다. 또 자동차의 전조등의 시야가 한정돼 가지고 보행자를 발견하기가 어렵죠. 또 교통량이 적기 때문에 무단횡단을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음주운전하는 사람도 많죠. 예? 또 술에 취한 보행자도 많고, 그래서 야간에 이러한 그 위험이 또 있고요. 야간 보행에 또 문제가 뭐냐면 증발과 현혹이라는 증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 먼저 이제 증발이라는 현상을 보면요. 야간에 차도에 보행자가 있을 경우 마주오는 차의 전조등에서 불빛이 퍼짐 현상으로 인해서 보행자가 갑자기 없어지는 거예요. 예, 잘 보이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현혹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운전자가 마주오는 전조등 불빛을 딱 보고 나면 잠깐 동안 어두운 곳의 물체를 식별하지 못하는 현상을 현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야간이 특히나 더 위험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 야간 보행 시의 안전수칙. 첫째, 무단횡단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신호등이 있는 건널목을 이용하거나 육교나 지하도를 이용을 해서 어, 횡단을 해야 되겠고요. 자동차의 불빛은 직진하기 때문에 에, 커브길이나 교차로 부근에서는 운전자와 횡단하는 사람을 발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 번에 횡단을 완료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횡단해서는 안 된다. 안전할 때 건너야 된다. 그리고 발, 가급적 밝은 장소를 선택을 하고 어, 가급적 여러 사람과 함께 횡단을 해야 되고 운전자가 식별할 수 있는 밝은 옷을 어, 입어야 됩니다. 이런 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야간 보행 시 지켜야 될 안전 수칙이 되겠습니다.
자, 날씨에 따른 이러한 보행의 위험 요소, 어, 기상 어, 조건에 따라서 어, 위험 요소가 다 다르죠. 자, 비 올 때 우산을 깊숙이 눌러쓰고 걸어서 앞이 잘 보이지가 않죠. 어, 그리고 겨울철에 주머니에 손 넣고 보행하다가 미끄러지는 경우도 많고, 비 오는 밤에 어두운 색상을 입고 도로를 횡단하다가 보이지 않아서 사고가 나고, 예. 그 다음에 또 에, 바람이 심하게 불면 바람을 등지고 뒷걸음치며 다니는 학생들이 많아요. 예. 앞에 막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눈비가 오는 날에 운전자나 보행자 모두 앞이 잘 보이지가 않죠. 예. 그 다음에 눈비가 오는 날에 자동차 유리창 김이 서리고 또 눈도 쌓여가지고 밖을 잘 볼 수가 없다. 이러한 그 시야의 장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차 소리를 잘 못 듣죠. 특히 이제 추운 날 방한모로 인해 가지고 또 귀마개를 한다든지 이럴 때 자동차가 오는지 소리를 잘 듣지를 못합니다. 또 눈비가 심하게 오면 몸을 웅크리고 눈비에만 신경을 써서 자동차 소리 역시 잘 듣지를 못합니다. 예, 날씨에 따라서 이러한 위험 요소 등이 있습니다. 자, 날씨가 이제 보행안전 지도를 할 때요. 첫째, 비가 올 때는 시야가 잘 보이도록 우산을 올려 쓴다든지 또는 앞이 보이는 투명 우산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밝은 색상의 옷을 착용을 하고, 비가 올 때 제동거리가 길어집니다. 브레이크를 잡아도 그런 수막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아도 쭉 미끄러 나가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단 횡단하지 않도록, 무단 보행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겠고요. 보행 신호가 켜졌더라도 차가 멈춘 것을 확인하고 건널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 또 도로에 너무 가까이 서 있으면 자동차가 우산을 칠 수도 있고 차가 갑자기 보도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선 뒤로 일, 이 부 떨어져서 대기를 해야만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이 올 때는요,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차에서 멀리 떨어져서 걷도록 해야 되겠고, 또 눈이 올 때는 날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노란색이나 하늘색 같은 밝은 색의 옷을 입어서 운전자 눈에 잘 띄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 손을 주머니에 넣고 넘어지면 크게 다치기 쉽기 때문에 장갑을 끼도록 하고 옷을 따뜻하게 입어서 웅크린 채 걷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길가의 건물들에 의해서 건물 옆에 보도는 눈이 쌓여가지고 거기 그 이 빙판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므로 가급적 도로 쪽에서 먼 쪽으로 이렇게 통행을 해야만이 됩니다. 어, 사고의 원인이 되는 뭐냐, 보행자의 행동. 자, 무동, 무단횡, 무단횡단 가장 문제가 되겠죠. 또 도로횡단을 해서 갑자기 차도로 뛰어드는 경우, 또 주정차 차량 등의 도로상의 장애물 앞으로 횡단하는 경우, 신호를 예측해서 미리 횡단하는 경우, 파란불이 아직 켜지도 않았는데, 음? 에, 그 예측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가, 가는 이런 경우가 많죠.
그리고 지그재그 또는 대각선으로 횡단하는 경우, 횡단 중 멈추거나 되돌아가는 경우, 횡단도에 놀이라거나 탈 것 등에 타는 행동, 특히 자전거, 어, 그 다음에 이제 보드 같은 거 탈 때, 에, 그 신호등, 어, 신호 켜져서 횡단도로 건널 때는 자전거도 반드시 내려서 걸어가야만이 됩니다. 내려서 자동차를 끌고 걸어가야만이 됩니다. 신호등 있는 도로에서 횡단할 때, 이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녹색 신호일 때 횡단을 하고 신호가 바뀌었어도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을 살핀 후에 건너도록 지도를 하고, 녹색불로 바뀌어서도 횡단보도 건너기 삼 원칙이 있어요. 멈춘다, 본다, 살피고 그 다음에 건넌다. 요 삼 원칙. 요거를 꼭 아이들한테 습관화될 수 있도록 지도를 항상 해줘야 됩니다. 횡단보도에 도착해서 녹색 수가 점멸등이면 급하게 건너가지 말고 다음 신호를 기다려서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차도에 바로 내려서지 말고 보도에 서서 좌우를 살피면서 자동차의 접근 여부를, 어, 확인해야 됩니다. 특히 신호가 없는 이런 도로 횡단할 때 꼭 지켜야만이 됩니다. 횡단보도, 어, 예, 자동차 멈추고 있을 때는 자동차와 시선을 교환하면서 횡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건넌다, 아, 필요하면 손을 들고 내 건너겠다는 신호를 보내야 되겠죠, 반드시. 그리고 앞에 횡단하고 있는 보행자가 있더라도 따라서 가지 말고 반드시 서서 차량의 진행 여부 및 정지 여부를, 예, 확인한 다음에 건널 수 있도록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어, 철길 건널목에서 횡단입니다. 어, 차단기가, 어, 또는 신호기가 있는 철길 건너목에서는 반드시 신호기나 안내원의 지시를 따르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어, 경보기가 울리거나 차단기가 내려지면 어떤 경우에도 건너서는 안 됩니다. 건너서는. 그리고 경보기가 울리지 않을 때나 그 다음에 차단기가 내려져 있지 않을 때는 좌우를 살펴보고 건난을, 건너는 습관을 꼭 기르도록 해야 되겠고요. 선로 위에서 장난한다든지 선로 위를 걸어가는 행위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점에 꼭 주의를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강의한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행자 사고는 운전자들의 보행자 보, 아, 보행자 보호의식 결여와 신호위반, 과속 및 난폭, 난폭 운전 등의 위험한 운전이 보행자들의 잘못된 습관과 만나면서 발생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학생들이 공을 가지고 등교할 때 공주머니에 넣어서 끈을 잡고 가도록, 예, 절대로 이걸 가지고 장난을 치면서 발로 차면서 간다든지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를, 보도를 걸을 때 가급적이면 보도의 안쪽으로 걷고 여럿이 옆으로 늘어서서 걷지 않도록 지도를 꼭 해야 되겠고요. 보행자가 갑자기 차도로 내려온다든지 급히 방향을 바꾸는 등의 돌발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비가 올 때, 이때는 시야가 잘 보이도록 우산을 올려 쓴다든지 또는 투명 우산을 사용해서 밝은 색의 옷을 에, 에, 사용하고 밝은 색의 옷을 에, 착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눈이 올 때는 어, 주머니에 손을 넣지 말고 그 다음에 또 에, 장갑을 끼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어, 입어서 움츠린 채 걷지 않도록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자, 횡단보도의 신호가 바뀌었어도 반드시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을 살핀 후에 건널 수 있도록 해줘야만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보행 안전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